장면 연습의 초기 단계에서는 성격 구축은 하지 않습니다. 작품을 시작하면서부터 인물의 성격을 구축하는 것은 스스로 함정을 파는 것과 같습니다. 함정에 빠져서는 허우적대면서 왜 발전이 없을까 스스로 고민에 빠질 것입니다. 배우 훈련의 초기 단계에서는 성격 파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장면 연습의 초기 단계, 리딩 단계에서는 성격 구축을 크게 염두에 두지 않습니다. 성격 구축에 지나치게 집착하다 보면 어느덧 집착이 격한 감정을 드러내는 연기로 발전하여 결국에는 대사 전달을 그르치게 됩니다. 상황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덧 성격은 내 곁에 다가와 있을 것입니다. 인물의 성격은 상대 배우와 연출과 더불어 연습을 진행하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우러나는 것이어야 합니다. 대사는 잘 전달되지 않더라도 감정 표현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감정 표현이 우선이고 정확한 발음 문제는 후에 고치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대본을 처음 읽으면서 성격을 파악하는 일보다도 극적인 상황을 파악하는 일이 우선입니다. 성격은 자극이 없이 드러날 수는 없습니다. 성격이란 캐릭터 상품이라고 할 때의 캐릭터와는 아주 아주 다릅니다. 성격이란 캐릭터 상품 가게에서 인형을 고르듯이 내가 마음대로 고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격 문제는 항상 상대 인물과의 교감으로 연출과의 소통 끝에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맡은 인물의 성격은 시간을 두고 연습하여 가는 과정에서 차츰차츰 정체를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성격이란 자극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의 문제입니다. 극적 상황을 파악하는 문제와 더불어 성격의 문제, 감정의 문제 이 세 가지는 항상 함께 따라다닙니다. 성격이란 외부의 자극에 대하여 극중 인물의 인생관, 극중 인물의 세계관, 극중 인물의 가치관이 어떻게 나타나는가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기자 자신의 인생관, 세계관, 가치관이 개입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자극이란 극적 사건 또는 극적 상황 또는 상대 인물을 말합니다. 그러하니 작품 전체를 살펴야만 인물의 성격을 온전히 구축해낼 수 있습니다. 장면 연습을 위하여 준비한 한 대목만 가지고는 그 인물의 성격을 알아낸다는 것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상황을 파악하여야 성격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결국 상황을 파악하면 성격 구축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나도 배우가 되자.